아, 오늘 오랜만에 고가 아파트 내 집 마련 또 합니다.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최근에?
저점 대비하면 좀 급격하게 오른 감은 있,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사실 학습이 되어서 또 공급이 없으니 오를 게 뻔해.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오르는 게 아니라 그냥 <laughs> 정상적으로 가고 있다 싶은 거예요. 여기서 제가 걱정되는 게 뭔 줄 알아요? 누를까 봐 또.
아,
또 수요를 억제할까 봐. 이렇게 누르면 항상 더 올랐어요.
원래 사람 심리가 더 막 조급해지잖아. 누를 거라고 생각하면.
일단 우리의 목표는 오직 매도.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워크인으로 직접 부동산에 날 잡고 들어가셔서 우리 물건이 여기 여기인데 얼마에 내놓으면 내일이라도 당장 팔릴까요?
네.
조금 손해 보더라도 팔고 싶습니다. 어, 삼십 분대 이상은 올려놓으시고 매도 계약금을 받는 순간 저와 함께 임장을 가겠습니다.
네네. 네네.
억 정도를 빌리실 거니까 부대비용 포함해서 그러면은 이백오십만 원씩 월 내겠네요.
음, 네네. 네네.
그러면은 영끌이 아니려면은 어, 충분하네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